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요, 바로 이 책, 5월의 달리기입니다. 낡은 회중시계 하나에 담긴 아픈 역사, 그 시간 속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 이야기는요, 어떤 경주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. 수십 년 동안 묵혀온 죄책감과 후회, 한 남자의 고백으로 시작됩니다. 그리고 바로 이 한마디가 아주 깊고 거대한 미스터리의 문을 열게 되죠. 네, 바로 이게 이 소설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질문입니다. 모든 사건의 시작은 아주 조용해요. 광주에 있는 낡은 시계방에 한 낯선 남자가 고장난 회중시계를 들고 찾아오는 장면, 거기서부터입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야기는 현재 광장 시계방이라는 것에서 출발합니다. 바로 이 낡은 회중시계 하나가 꽁꽁 닫혀있던 아픈 과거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. 둘 사이에 오가는 대화는 거의 없어요. 그런데 분위기가 참 묘하죠. 낯선 남자는 시계를 맡기면서 고맙고 미안하다는 도무지 속을 알 수 없는 말 한마디만 남기고는 그냥 사라져버립니다. 이 시계의 비밀을 풀려면 우리 함께 시간여행을 좀 떠나야 합니다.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1980년 광주에 살던 한 꿈 많은 소년을 만나봐야 하거든요. 바로 이 소년, 명수입니다. 이 소설의 주인공이죠. 이 당시 명수의 세상은 아주 명확했어요. 오직 달리기 트랙, 그리고 최고의 실력을 가진 라이벌, 황정태를 이기는 것. 그게 전부였습니다. 명수의 삶은 어떻게 보면 참 단순하면서도 복잡했어요. 최고의 주자가 되겠다는 그런 순수한 꿈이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다리가 불편한 아버지를 조금 부끄러워하는 마음도 있었죠. 중요한 건 명수는 자기 세상 밖에서 거대한 역사의 폭풍이 몰려오고 있다는 걸 정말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부터가 이 소설이 정말 대단한 부분인데요. 한 소년의 개인적인 달리기가 어떻게 한 나라의 운명을 건 거대한 싸움과 정면으로 충돌하게 되는지를 보여주거든요.
명수가 한창 달리기 연습을 하고 있을 때 바깥 세상은 말 그대로 폭풍전야였습니다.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군부 세력이 서서히 권력을 장악해가고 있었던 거죠.
책은 이 두 개의 공간을 아주 선명하게 비교해서 보여줍니다. 규칙이 있고 노력이 결과를 만드는 공정한 달리기 트랙, 그리고 규칙 따위는 무시되고 오직 힘과 폭력만이 지배하는 나라. 정말 극명한 대조를 이루죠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이 모든 상황을 아이들의 눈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. 아이들 눈에는 복잡한 정치 이념 같은 게 보이지 않아요. 그냥 나쁜 짓을 하는 진짜 나쁜 사람, 그 본질을 꿰뚫어 보는 거죠.
그리고 마침내 올 것이 오고 맙니다. 스멀스멀 다가오던 거대한 비극이 결국 명수와 친구들의 평화로운 일상 속으로 무섭게 파고들죠.
광주 거리에서 민주주의를 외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하지만 돌아온 건 대화가 아니었어요. 무자비한 폭력이었죠. 시위대를 향해서 공수부대가 투입됩니다.
하늘은 순식간에 뿌연 최루탄 연기로 뒤덮이고 평화롭던 도시는 비명과 고통으로 가득 찬 아수라장으로 변해버립니다.
그리고 명수와 친구들은 봐서는 안 될 것을 보고 맙니다. 바로 시민들을 향해 총을 쏘는 군인들의 모습을요. 아이들의 순수했던 세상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. 외부와의 모든 소통이 끊깁니다. 전화선이 잘려나가고 광주는 말 그대로 거대한 섬이 되어버린 거죠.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무도 알 수 없게 됩니다.
이런 끔찍한 혼란 속에서 명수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. 그 누구보다 착했던 아버지, 빨리 달릴 수 없었던 아버지가 군인이 쏜 총에 맞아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.
이제 명수의 달리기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. 이건 더 이상 메달을 위한 경주가 아니에요. 아버지의 비극적인 마지막 소식을 전하기 위해 군인들의 눈을 피해 목숨을 걸고 달려야 하는 그런 달리기가 된 겁니다.
자, 이렇게 모든 이야기가 돌고 돌아서 우리를 다시 수십 년의 세월을 훌쩍 뛰어넘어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그 시계방으로 데려옵니다.
책은 우리에게 직접 답을 알려주지 않아요. 우리가 직접 이 퍼즐 조각을 맞추게 만들죠. 여러분은 이제 짐작이 가시나요? 시계방 주인은 아마도 아버지의 뒤를 이은 명수일 테고 그 낯선 남자는 어쩌면 그날 산에서 마주쳤던 바로 그 군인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이 회중시계는 그냥 멈춰버린 시계가 아닌 거예요. 이건 그 자체로 1980년 5월에 멈춰버린 시간, 그리고 어떻게든 고치고 싶은 수리가 필요한 과거를 상징하는 거죠.
그래서 이 5월의 달리기가 우리에게 왜 중요한가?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. 한 소년의 순수한 꿈이 역사의 비극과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보여주면서 그 아픔을 훨씬 더 깊이 느끼게 만듭니다. 결국 역사라는 건 교과서 속의 글자가 아니라 바로 이런 평범한 사람들의 꿈과 눈물, 그리고 용기가 모여서 만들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소설의 마지막, 시계는 결국 고쳐집니다. 멈췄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죠. 하지만 과연 상처받은 과거도 그 기억도 시계처럼 말끔하게 수리될 수 있는 걸까요? 이 책은 바로 이 묵직한 질문을 우리 가슴속에 남겨두고 끝납니다.